아, 예, SBS 강민우입니다. 그 시기상 이제 우리의 새해 첫 이제 해외 순방이기도 하고 중국 입장에서도 이제 새해 첫 국빈 방문을 받는 걸 텐데 뭐 이렇게 조율되게 된 첫 일정으로 조율되게 된 뭐 배경이라든지 뭐 중국 측에서 뭐 관련해서 좀 설명한 게 있었다면은 배경 같은 거 좀 설명 주실 수 있는 부분에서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 뭐 특별한 일정이라기보다 APEC 계기에서 서로 국빈으로서의 초대를 한 상태이기도 했고요. 그리고 워낙에 또 그 한일 정상 간은 이미 좀 셔틀 외교도 복원이 되어 있는 상태였었고, 그리고 몇 번 서로 오가기도 했던 상태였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에서 이제 시진핑 그 주석과 정상회담이 이제 APEC에서 서로 의사가 좀 확인되기도 해서 거기에 대한 이제 답방으로 이제 조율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재명 대통령이 좀 그 조기에 좀 중국을 방문했으면 한다라는 마음을 밝힌 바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과 뭐 여러 가지 고려가 되어서 네, 뭐 방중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네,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. 이번 정상회담에서 한한령 해제가 의제로 올라와서 좀 다뤄질지, 그리고 요걸 좀 성과로 내세울 만한 것들을 좀 준비하고 계실지 궁금합니다.
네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의제는 지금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요. 양국 정상 간에서 이제 의제들이 좀 더 아직 여전히 좀 조율 중인 부분들도 있고, 그리고 경제 협력 기회를 좀 확대도 하고, 그리고 워낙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 향후 상호 협력적인 관계 안에서 동북아 전체의 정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. 구체적인 어떤 정상회담의 의제는 지금은 좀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네네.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? 네. 없으시면 여기서, 아, 네.